지구촌 공동체에서 함께 해결해야 할 문제가 너무나 많습니다. 핵과 테러의 위협, 에너지와 식량 위기, 빈곤과 종교, 인종 갈등 등 많은 문제들이 우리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기후변화는 지구상 모든 생명체를 위협하는 역사상 가장 거대한 도전입니다. 환경을 보호하자면 현재 경제체제를 희생해야 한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환경과 경제의 양립이 필요하며 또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2008년 대한민국이 제시한 저탄소 녹색 성장의 국가 비전은 이러한 시각에서 나온 새로운 패러다임입니다. 녹색 기술과 청정에너지로 환경을 보호하고 신성장 동력과 일자리를 창출하여 성장도 함께 꾀하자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유일한 길이자 세계 모든 나라가 걸어가야 할 길이기도 합니다. 한국은 매년 GDP의 2%를 녹색 분야에 투입하도록 결정을 했습니다. 작년에는 세계에서 가장 먼저 저탄소 녹색 성장 기본법을 공포해서 법적 제도적 기반도 세계 처음으로 갖췄습니다. 또한 2020년까지 온실가스 배출 전망치 대비 30%를 줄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것은 국제사회가 온실가스 비의무 감축국에 권고하는 세계 최고의 목표치이기도 합니다. 나아가 개발도상국가의 환경문제 해결을 돕기 위해서 글로벌 녹색성장연구소를 설립했습니다. 이미 덴마크를 위시한 여러 선진국들이 여기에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나는 2009년 말 코펜하겐에서 기후변화 당사국 총회에 가서 Me First라는 나부터 변화하자는 주장을 역설한 바가 있습니다. 서울 G20 정상회의에 이어서 금년도 프랑스 칸 G20 정상회의에서도 녹색 성장이 핵심 과제로 논의될 것입니다. 오늘 사르코지 대통령과 회담에서도 이 문제를 심도 있게 논의를 했습니다. 녹색 성장은 이제 피할 수 없는 세계적인 흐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나부터 먼저 에너지를 절약하고 나부터 먼저 온실가스를 줄여야 지구를 보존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화석연료에 의존해온 생활 전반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데는 어려움도 따르고 또한 시간도 걸릴 것입니다. 그러나 어차피 가야 할 길이라면 먼저 적극적으로 앞으로 헤쳐가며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지혜가 우리 인류에게는 필요한 것입니다. 기후변화의 위기는 우리가 한국인도 프랑스인도 아닌 지구인임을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인간과 지구를 함께 생각하는 지구 책임적 시스템을 함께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